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그 옛날에는 정말 진짜 지금 이 시간에도 아주 거리가 사람들 그냥 차들로 넘쳐나는데 그냥 스산한 그냥 바람만이 그것도 아주 으시시하고 기분이 껄쩍지근한 그것들을 보내주는 바람인지 말입니다. 그리고 또 개 짖는 소리는 그냥 아휴, 아니 걔네들이 시키는 것 같아요. 개, 예? 대갈통에 들어가 있는지 지그들이 그냥 들어가서 짖어대는지 개의 입은 빌렸는지 그냥 아주 옛날엔 그냥 아, 그래도 개 짖는 소리가 들리는구나. 아주 닭울음 소리도 닭에 무슨 뭐 뼈다가 걸리는 아주 그냥 동물들의 울음소리가 요즘에는 아주 예전 같지 않아요. 그거들이 다 그냥 점령을, 점령군이 된 것처럼 점령을 했는 건지 오염을 시킨 건지 그건 모르겠지만 말이에요. 정말 밤거리도 아주 스산하고 그냥 껄쩍지근해요. 정말 껄쩍지근한 마음으로 돌아왔습니다.